많이 안 올라오셔도 됩니다. 근데 이 동작이 조금 더 쉬운 분들은 조금 더 올라오셔도 돼요. 왼쪽 무릎을 쭉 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다시 내려오신 다음에 다시 위로 쭉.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날 라우빈입니다. 제가 센터에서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민들을 털어놓는 분들이 많습니다. 체중은 줄었는데 하체는 왜 그대로죠? 선생님, 죽어라 운동해도 다리만 자꾸 두꺼워져요. 청바지 입을 때마다 다리가 너무 꽉 끼는 느낌이에요. 이거 진짜 스트레스죠? 근데 대부분 다리가 안 빠지는 이유는 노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 방향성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천 명의 회원님을 만나보면서 10년 동안 쌓아온 임상 데이터와 제 실전 노하우를 합쳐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하체 다이어트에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충격적인 이유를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하체 관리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우선 첫 번째, 하체 비만은 전신 비만이랑 빼는 방법이 180도 다릅니다. 보통 살을 빼려면 덜 먹으라고 하죠. 하체 비만인 분들이 이 말을 곧이곧대로 듣고 무작정 고강도 하체 운동부터 시작을 하면 다리는 더 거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고요? 하체 비만은 단순히 지방이 늘어나는 문제가 아니라 부종과 함께 근육의 과긴장이 겹치면서 순환과 조직 구조가 변한 상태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순환이 막혀서 땡땡하게 부어있는 다리에 무거운 무게를 치는 스쿼트를 한다? 그렇게 되면 라인이 정돈되기보단 붓기가 더 생기면서 더 두꺼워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도 조금 다른 방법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핵심은 이거예요. 하체는 먼저 지방이 연소될 수 있는 환경, 즉 말랑하게 하고 따뜻하게 만드는 게 1순위입니다. 이게 안 되시면 아무리 운동을 해도 다리 사이즈가 안 줄어듭니다. 자, 두 번째는 식단입니다. 자, 이 부분은 처음 듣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대부분 다이어트니까 탄수화물 끊고 단백질만 먹어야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하체 비만인 분들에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몸에서 단백질이 제대로 쓰이려면 인슐린이라는 신호가 필요한데 탄수화물을 적절히 먹어줬을 때 가장 잘 움직이게 됩니다. 만약 탄수화물을 너무 제한하고 단백질만 과하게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근육 회복과 조직 재생이 매끄럽게 일어나지 못하고 특히 순환이 느린 하체 쪽에서 정체가 생기기 쉬워집니다. 이 과정에서 림프 순환 저하, 수분 정체, 미세 염증이 반복되고 조직이 점점 딱딱해지는 섬유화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시는 셀룰라이트의 정체예요. 단단한 성벽을 여러분 스스로 쌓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회원님들께 무작정 굶거나 단백질만 드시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체 관리가 필요한 여성분들 기준으로 가장 안정적인 비율은 탄수화물 40%, 단백질 30%, 지방 30%, 이른바 433 구조입니다. 이걸 하루 섭취량으로 풀어보면 탄수화물은 약 150에서 180g, 밥으로 치면 많아야 한 공기 반, 또는 오트밀 40에서 60g 정도면 충분합니다. 단백질은 하루 110에서 130g 정도, 닭가슴살, 생선, 계란, 두부처럼 여러 식품으로 나눠서 드시는 게 좋고요. 많은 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지방, 이건 식단에서 빼는 게 아니라 잘 골라서 꼭 드셔야 됩니다. 불포화 지방산 위주로 하루 55에서 65g 정도 올리브오일, 견과류, 아보카도, 등푸른 생선 같은 식품들이죠. 이렇게 먹으면 살이 더 찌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체 붓기와 정체가 더 줄어들면서 다리가 말랑해지고 우리 하체 라인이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하체는 덜 먹어서 빠지는 게 아니라 몸이 제대로 쓰일 수 있게 먹어야 빠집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순환입니다. 트레이너인 제가 운동만큼, 아니 그보다 순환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 하체는 구조적으로 혈액과 림프가 가장 정체되기 쉬운 부위입니다. 이 순환이 막힌 상태에서는 우리가 지방을 태우는 자극을 아무리 줘도 몸이 잘 반응하지 않습니다. 붓기가 반복되면 조직 사이에 수분이 고이고 미세염증과 결합 조직 경직이 생기면서 같은 체지방이어도 더 두껍고 단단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체는 운동을 너무 힘들게 하는 것보다 먼저 순환이 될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가장 쉬운 방법 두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저녁 샤워입니다. 아침에 급하게 씻는 것보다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하반신을 충분히 이완시켜 주세요. 저녁 시간대에 따뜻한 자극을 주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정체됐던 순환이 위쪽으로 돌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해조류 섭취입니다. 김이나 미역 같은 해조류에는 칼륨과 미네랄이 풍부해서 체내 수분 밸런스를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하체 붓기가 잦은 여성 회원님들 식단에 김이나 미역을 꼭 포함시키는데요. 이게 다리살을 빼주는 음식이라기보다 붓기로 단단해진 하체를 풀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하체는 먹는 것부터 순환까지 정리해줘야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하체를 실패 없이 공략하는 3단계 루틴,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우선 종아리부터 풀어주시면 됩니다. 위에도 같이 풀어주시고 위에 다리로 같이 눌러주면서 풀어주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좌우로 이동을 많이 시켜주세요. 한 번에 한 30번 정도만 풀어주시면 됩니다. 반대다리도 30번씩 위아래로 골고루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허벅지 안쪽을 풀어보실 건데요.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폼롤러에 얹어주시고 좌우로 움직여주시면 되세요. 힘으로 좀 강하게 눌러주시면서 풀어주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처음에는 앞쪽을 푸시다가 점점 안쪽까지 풀어주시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이쪽도 한쪽당 30번씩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앞쪽 허벅지를 한번 풀어보실게요. 다리를 올려주시고 폼롤러에 아래쪽부터 또 위아래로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이 동작을 하실 때도 체중으로 폼롤러를 좀 더 눌러주시면서 움직여주시면 더 좋습니다. 여기서 허리가 안 좋으신 분들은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 힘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움직여주시면 허리에 부담이 없습니다. 아래쪽을 풀고 나서 좀 더 위쪽으로도 풀어주시면 좋아요. 쭉. 이 동작도 똑같이 30번씩 움직여주세요. 자, 그 다음은 허벅지 바깥쪽을 한번 풀어보실게요. 이쪽 동작은 허벅지 옆쪽을 먼저 대주시고 반대발로 지지를 해주신 상태에서 편하게 팔꿈치로 지면을 대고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쭉쭉. 또 위쪽을 좀 더 푸셨으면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리셔서 밑에도 같이 풀어보실게요. 쭉. 이쪽도 똑같이 30번씩 움직여주세요. 자, 이렇게 다 푸셨으면 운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하실 동작은 런지입니다. 평상시에 하시던 런지랑은 조금 다른데요. 먼저 양쪽 다리를 90도로 만들어 주시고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안으로 말아 넣어 주신 상태에서 상체를 살짝 젖힌다는 느낌으로 서주세요. 자, 그러면 이 뒤쪽에 있는 골반부터 허벅지 앞쪽이 늘어나는 게 느껴지시죠? 엉덩이가 뒤로 계속 빠지지 않게 계속 마신 걸 계속 유지해 주세요. 그 상태에서 일어나세요. 많이 안 올라오셔도 됩니다. 근데 이 동작이 조금 더 쉬운 분들은 조금 더 올라오셔도 돼요. 자, 이렇게 양쪽 15회씩 3세트씩 해주세요. 자, 이 런지는 스트레칭을 하면서 운동이 되기 때문에 다리가 울퉁불퉁해지지 않고 예쁜 다리 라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kneel down up이라는 동작입니다. 자, 먼저 처음에 다리랑 무릎 사이 간격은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 무릎이 왼발의 중앙 위치에 두시면 됩니다. 손은 앞쪽에 자연스럽게 대주세요. 그럼 이 동작을 만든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쭉 펴주시면 됩니다. 쭉. 천천히 다시 내려오신 다음에 다시 위로 쭉. 천천히 쭉.
왼쪽 다리 뒷벅지를 늘려주시는 운동이에요. 저희가 아까 폼롤러로 풀 때 뒤쪽을 못 풀었었기 때문에 이 운동으로 뒤에까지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하체 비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하체는 정직합니다. 무작정 굴린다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전략적으로 달래줘야 비로소 매끈한 라인이 나옵니다. 오늘 알려드린 거 잘 따라 해보시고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내 다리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상태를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